뭐 양손에 들고 이렇게 지퍼 있는 가방도 아니었잖아요. 닫을 수 있는 가방도 아니잖아요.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아, 정말 적응이 안 되네요.
해외를 여행할 때 그 나라의 고유의 문화에 우리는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외국인의 경우도 한국을 여행했을 때 사소하지만 사소하지 않은 것들로 많이 놀란다고 하는데요. 어떤 문화에 놀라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 한국인들의 뛰어난 시민의식과 높은 치안이라고 합니다. 이건 인천공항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느끼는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공항버스 대기줄을 사람 대신 캐리어로 줄을 서는 현상입니다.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어마어마한 피로감을 느끼곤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공항버스까지 줄 서서 기다리면 매우 피곤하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대기 장소에서 캐리어로 줄을 세워두고 다른 장소에서 볼일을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기이한 장면을 목격한 외국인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사람을 대신해 줄을 세워놓고 주인이 곁에 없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네요. 캐리어 안에 어떤 귀중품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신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럽이나 미국과 같은 선진국도 사실상 치안에 있어서는 한국과 비교하기 힘들 정도이며 특히 물건에 있어서는 더더욱 말도 안 된다고 합니다. 한밤중에 길거리를 혼자서 걸어 다닌다든지 카페 같은 곳에서 테이블 위에 지갑이나 노트북 등을 두고 자리를 비운 상태로 음료를 주문하거나 화장실을 다녀온다든지 하는 행위는 한국인에게는 너무 당연한 일상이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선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Leave your socks and phone behind while going to toilet. No one is gonna steal it.
실제로 한 외국 관광객은 밤늦게 길을 걸어가는데 앞에 취객이 뒷주머니에 지갑을 넣고 한 손엔 핸드폰을 들고 비틀비틀 걷는 모습을 보고 매우 놀랐는데요. 옆에 한국인 친구에게 저러다가 소지품을 빼앗기거나 강도에게 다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묻자 물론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볼 순 없지만 저런 모습을 한국에서는 자주 볼 수 있고 보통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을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해외여행하는 국내 유튜버들만 보더라도 공항에서부터 소매치기에 대한 주의점을 그 나라의 현지인들로부터 듣는 것이 일상이며 특히 유럽이나 남미 여행 시에는 소매치기를 조심하기 위해 복대를 착용하거나 가방을 앞으로 매는 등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Run.
하지만 우리나라는 소매치기나 도난 사건이 외국에 비해 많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도난 사건이 없는 이유는 가는 곳마다 씨씨티비가 많이 설치되어 있기도 하겠지만 한국인은 태어나서부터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는 것을 금기시하는 교육을 받으며 자라왔기에 더욱 어떠한 나라보다 도난 사건이 없습니다. 평화롭고 선진적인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어 앞서 설명한 소매치기와 같은 길거리 범죄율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항을 나와서도 다시 놀라는 포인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가게에서 물건을 밖에 내놓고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 한국을 여행왔던 한 미국 관광객은
미국에서는 절대 낯선 사람을 신뢰하지 않아요. 물건을 밖에 내놓으면 도둑질도 많이 당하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주로 모형품을 내놓기도 해요. 하지만 진짜 물건을 내놓는 한국의 길거리 풍경에 정이 많아 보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로 한국만의 독특한 택배 문화이죠. 직접 택배를 수령하지 못할 때는 고객의 요청으로 종종 현관 앞에 물건을 두고 가는데요. 우리에게는 현관 앞 택배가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택배 문화는 사실상 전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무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도 수령자 확인 없이 문 앞에 두고 가는 택배 문화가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트와이스 일본인 멤버 미나는 일본 현지 잡지 인터뷰를 통해 한국에서 깜짝 놀랐던 것은 부재 시에 우편물을 문 앞에 두고 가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은 눈앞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세계 각지의 관광객으로부터 증명받은 사실입니다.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친구랑 신고를 할까 말까 제가 고민을 했는데 누가 제 지갑을 주워서 갖다 줬더라고요, 학교로. 카드, 돈. 근데 돈 은근 많았어.
왜 무고해요, 이번에?
그러니까 돈 은근 많았어. 근데 이번에 좀 느꼈어요. 한국인들의 양심은 최고라는 거.
다음 전해드릴 이야기는 한 브라질 관광객이 한국을 여행하면서 생겼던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물건을 잃어버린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게 지갑이나 귀중품이라면 두말할 것 없이 등 뒤에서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잃어버린 물건들을 어떻게 찾을까 발만 동동거리게 되죠. 하물며 기분 좋게 놀러온 해외여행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다면 어떨까요? 타지에서 그것도 지갑을 잃어버렸을 경우 생기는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브라질 관광객의 한국 여행 중 사연 중 하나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 관광객은 한국을 방문해 공항에서 대기하던 중 카페에서 커피를 사서 계산하려고 할 때 자신이 지갑이 사라졌음을 알게 됐습니다. 이내 자신의 수화물을 기다리던 도중 벤치에 잠시 앉아있던 게 생각이 났고 서둘러 되돌아가 봤지만 이미 지갑은 보이지 않는 상태였죠. 자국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경우를 떠올렸을 때 사실상 찾기가 불가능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갑을 되찾는 걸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는 마음으로 일행에게 되돌아가던 중 그 모습을 본 한 한국인이 어떤 남자가 지갑을 가져가는 걸 봤다고 했는데요. 그 즉시 자신의 지갑을 가져간 도둑으로 확신했습니다. 잠시 후 씨씨티비 확인을 위해 안내 데스크에 문의를 한 결과 도둑으로 의심했던 이 남자가 사실은 지갑을 발견한 뒤 주인을 어서 찾아주길 바란다며 맡기고 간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내 밀려오는 감동과 함께 이름 모를 한국인에게 감사를 표했다고 합니다.
아무런 증거도 없이 한국인을 의심하며 속으로 욕을 했다. 결국 그게 아닌 내 지갑을 찾아주려 했다는 행동임을 알고 고마움과 동시에 미안함도 느껴졌다. 한국인은 정말 특별한 것 같다.
해프닝이 발생한 이후로 한국에서의 여행은 너무 즐거웠지만 귀국한 뒤 시간이 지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자신의 지갑을 찾을 수 있었던 한국인들의 배려와 시민의식이 단연 최고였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의 높은 시민의식이 외국인들에게 큰 감명을 준 대표적인 일화로 보이네요. 오늘은 한국의 높은 시민의식과 함께 놀라운 치안을 알아보았는데요. 경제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시민의식마저 선진국보다 더 빠르게 성숙해져가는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들이 마음 놓고 온전히 한국을 느끼고 돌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